안녕하세요, 김이장입니다. 자, 어제도 고추, 오늘도 고추, 내일도 고추 영상밖에 못 올리는 거 대단히 미안합니다. 그래도 당분간 고추 육묘 영상에 올인입니다. 자, 오늘 알려드릴 포인트 바로 고추 육묘 중 영양제 공급 시기 그리고 물 공급 조절이 중요한 이유, 이 두 가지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자, 먼저 고추 영양제 공급 시기 과연 언제 줘야 될지 여러분 많이 궁금하시죠? 자, 오늘 김이장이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보통 오십구나 칠십이 구 트레이 내에 파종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 정도면 거의 소진이 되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리는 확인 방법으로 영양제 공급을 엽면 시비를 통해서 양분 공급을 주기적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처럼 포트 밑에 상토가 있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하부 상토에 있는 양분 공급을 잔뿌리가 어느 정도 흡수하기 때문에 사십 일 정도 지나서 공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김이장도 이제 영양제 공급을 해줄 겁니다. 먼저 공급 시기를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아주 간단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모든 작물은 잎의 색깔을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데요. 양분이 충분할수록 잎의 색은 녹색으로 진녹색으로 색이 변합니다. 진녹색으로 갈수록 광합성, 빛을 많이 흡수하고 영양소를 생산해내는 힘도 커집니다. 이게 반대로 양분이 부족하면 지금 보시는 이 고추잎처럼 연녹색으로 변하고 생육 진행이 더뎌지게 되는데요. 요거 지금 보시는 고추 모종은 칠십이 구 트레이에 그 육묘 중인 고추 모종이고요. 요거는 삼십이 구의 시험용으로 재배 중인 고추 모종입니다. 확실히 색깔이 틀리죠. 이 잎의 색을 보고 이제 영양제 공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분이 부족할 때 잎이 오므라드는 현상이 나타나요. 지금 보시면 삼십이 구 같은 경우에 잎이 팽팽하게 펴졌죠. 하지만 양분이 부족한 이 칠십이 구 고추 모종 같은 경우에 당연히 조금 틀리죠. 오므라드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주 쉽죠. 양분 공급할 때는 작물 생육에 필수적인 질소 위주의 갖가지 성분이 함유된 작물 생육제를 약 천 배 정도 희석해서 세근, 즉 잔뿌리가 발달한 상토 내부까지 충분히 젖도록 관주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영양제 공급을 해준다고 뭐 하루 이틀 만에 색이 진녹색으로 변하진 않으니까 대략 일주일에서 십 일 간격으로 엽면 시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환경에 따라서 모종이 양분을 흡수하는 양이 틀리기 때문에 모종 상태를 보시면서 주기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김이장이 공급해줄 영양제는 대유에서 나온 시솔이라는 작물 생육제인데요. 앞에 보시면 영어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해외 수출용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한번 해석을 해드려 볼게요. 음... 자, 제가 영어를 좀 합니다만 굳이 해석까지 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살짝 돌려보시면 이렇게 한글로 친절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 호주, 뉴질랜드 등 해외 인증된 자재라는 거 보니까 국내에서 역수출한 기특한 영양제 같아서 김이장도 작년에도 쓰고 올해도 지금 사용하고 하는데요. 그 저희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은 주성분에 질소가 함유되어 있냐, 미량원소가 어떤 게 첨부되어 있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유기농 자재 작물 생육제 희석 비율은 약 천 배 정도, 이 오백 밀리리터 한 병을 물 오백 리터에 희석을 하시면 약 천 배 정도 희석 비율이 나오고요. 상황에 따라서 농도는 조금 조절하셔가지고 진하게 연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든 비료라든가 영양제를 사용하실 때는 최소한의 공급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과한 거보다는 부족할 때 우리가 조금 조금씩 더 공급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시중에 공급되는 영양제는 종류가 아주 많지만 대부분 액비로 파는 영양제는 성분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이제 자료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여러분 환경에 맞는 그 작물 생육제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주의 중요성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고추 육묘 중기로 가면 배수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상토 표면에 청태라고 불리는 녹색띠가 생기게 되는데요. 보통 그 배수 불량인 포트 같은 경우에 이 상토 표면에 이제 청태가 끼는 걸 보고 배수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한눈에 파악이 가능한데요. 보통 배수가 안 되는 포트 같은 경우에 지금 사십 일 정도가 지났으면 위에 녹색으로 막이 형성이 됩니다. 그렇게 된 포트는 배수 불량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 주기적으로 물을 공급을 해줄 때 우리가 육안으로 수분 공급 시기를 확인하기가 어려워지고 이 청태가 이제 위에 하나의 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우리가 물을 공급을 해줄 때 육안으로 수분 공급 시기를 확인하기가 어려워지고 이 청태가 하나의 막을 형성해서 이 포트 하부까지 물이 공급되는 걸 일 차적으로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관주를 해주다 보면 더 큰 배수 불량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 상토 내에 잔뿌리들의 악영향을 끼칩니다. 뿌리가 악영향이 가면 이 상부에 있는 모종줄기 잎들의 문제가 생기겠죠. 원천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포트를 지면과 붙지 않게 하단에 구조물을 놓고 띄워서 관리를 하시거나 배수가 잘 되도록 해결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포트의 수분은 공급과 흡수를 통해 최대한 증발이 이루어져야지만 추후 양분 공급도 잘 되고 튼튼한 고추 모종을 생산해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들 영양제 공급 시기 그리고 배수 문제 잘 해결하셔갖고 건강한 모종으로 이천이십이 년 고추 농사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